안녕하세요. 구포미디어아트페스티벌 이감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께 구포미디어아트페스티벌의 작품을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이 감독의 시선으로 작품을 리뷰해드립니다. 이번에 리뷰해볼 작품은 서소형 작가의 작품 포그혼입니다. 자, 이 소리 들으셨나요? 이 소리는 서소형 작가의 작품 제목과 같은 포그혼 소리입니다. 포그혼이란 안개나 눈, 비 등으로 시야가 흐려졌을 때 선박 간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 울리는 경고음을 말합니다. 또는 등대에서 배에게 보내는 경고음을 뜻하기도 합니다. 배경으로 보이는 풍경은 서소형 작가가 촬영한 서해 대부도 앞바다 갯벌의 모습입니다. 영상 속 갯벌은 자연 생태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장소입니다. 서소형 작가는 이 포그혼 소리를 마치 확성기에서 들리는 듯하게 제작하였는데요. 영상 속에 등장하는 확성기는 대부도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실제로 만들어진 것입니다. 하지만 서소형 작가의 영상 속 확성기와 들리는 포그혼 소리는 사람의 안전이 아닌 마치 자연의 안전을 위한 경고음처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소리는 마치 인간이 자연을 바라보는 이기심에 대한 경고음 같이 들리기도 하며 자연이 우리에게 보내는 어떠한 메시지처럼 들리기도 하고 명상의 공간을 만들어 훼손된 자연을 위로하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서소형 작가의 작품은 구포역 광장에 설치되어 있는 구포 미디어홀에서 관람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www.gpmaf.com에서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구포미디어아트페스티벌 이감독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